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드 꿀팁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그냥 무조건이야. 이 설정 켜야 돼요. 그게 어떤 꿀팁이냐면 여러분들 피지컬, 스킬 맞출 수 있는 그런 피지컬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미친 꿀팁이 생겼어, 지금. 스킬을 여러분들이 무조건 맞출 수 있는 개꿀팁이 생겼어요. 예. 어? 어, 이거 아시네. 근데 그거 모르는 거 많던데? 모르는 사람? 이거 진짜 근데 쓰냐 안 쓰냐 되게 중요해요. 혁신적이야, 되게. 되게 혁신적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챔피언의 난이도를 되게 줄여놨어. 그래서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천상계 나도 몰랐다니까? 나도 나 패치 노트 있는데 나 그 tooltip 마지막에 안 읽어서 나도 그 우리 팀이 알려줬어. 되게 중요한데 이게 뭐냐면 롤 설정법입니다, 여러분들. 네, 설정에 있는 거 말하는 거 맞고요. 스마트키 아니고 스킬 사거리, 이제 게임 쪽 가시면은 이게 새로 생겼어요. 게임 쪽 가시면은 스킬 사용 대상 위치를 최대 사거리 안으로 고정합니다. 뭔 느낌인지 빡 오시나요? 그러니까 원래 옛날에는 스킬을 예를 들어 Q를 이렇게 마우스 위치가 여기 있으면 여기다가 Q를 쓰면은 Q를 지금 딱 누르면은 여기까지 걸어가서 이렇게 Q를 썼단 말이야. 그럼 미드에서 라인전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Q를 상대방이 여기 있어. 그래서 여기다 Q를 써. 그러면은 여기까지 걸어간단 말이야. 무빙으로 해서. 그래서 내가 빨린단 말이야. 몸이 앞으로 쏠려가지고. 근데 신드라 Q는 그게 패치가 됐어요. 옛날에 신드라 Q도 그랬어. 옛날에. 근데 지금은 패치됐거든요. 그냥 최대 사거리로 나가. 마우스가 여기 있어도. 근데 신드라 W는 아니에요. 신드라 W는 이거 설정 빼면은 안 그래. W는 들고 어떻게? 여기다가 쓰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쓰면은 뚜벅뚜벅 걸어가서 여기 이때 날리죠. 그쵸? 근데 이거를 설정을 하면은 이제 이 W를 들고 여, 마우스를 여기다 두고 날려도 여기 고정되는 거야. 이렇게 최대 사거리로. 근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설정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설정이에요. 왜 말도 안 되냐면 이게 지금 여기서 봤을 때나 모르겠, 잘 모르겠는 거지. 이런 벽 뒤에서 최대 사거리 쓰는 거 되게 어려워. 막 예를 들어 여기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끄지. 끄면은 막 이렇게 뺑뺑 돌아간다니까? W 누르면은. 이런 거 끄면은 W 여기다가 해. 그럼 뺑 돌아가. 여기서 스킬 안 날려. 여기서 버벅댄단 말이야. 이렇게 버벅 버벅. W 들고. 근데 이거를 스킬을 고정을 하면은 내가 이렇게 벽 뒤에서 스킬을 맞추려고 해도 이거를 이렇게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쓱 편하게 이렇게 스킬을 날릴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말도 안 되죠. 저도 맨날 여기서 버벅대요. 어디가 최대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가 최대 사거리지? 진짜 극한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극한으로 써야 되는데 어, 어디가 최대지? 하면서 안 써진단 말이야. 여기서 이걸 설정을 해야 돼. 근데 이게 신드라 W도 되게 중요하고 오리아나가 리얼 체감이 개빡세게 돼요. 미드 이런 챔피언들 되게 많아요. 오리아나, 또 브랜드 W 이런 거, 장판기 쓰는 거 있잖아. 오리아나 Q 이런 거, 거리 조절 되게 중요한 거. 그래서 그거 극한으로 쓸 수 있어. 이제 스킬을 저 설정을 키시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내 무빙에 집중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스킬을 쓸 때 몸이 앞으로 치우쳐져가지고 앞으로 빨려가지고 상대방 스킬 맞고 죽고 그러잖아. 저거 설정을 끄면 그렇게 되거든요. 저도 많이 그랬어요. 실제로 롤 십일 년 게임 하면서 몸이 앞으로 쏠린단 말이야. 이게 오리아나가 진짜 리얼 개빡으로 돼. 모든 챔피언들 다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 이거, 끄, 이거 끄잖아? 이게 새로 생긴 거야 이번에. 스킬 사용 이거 저저거가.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 여기 뚜벅뚜벅 여기까지 걸어간다니까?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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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서 포기하세요, 죽이세요 이지를 한다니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이거를 키면은 이제 내가 여기서 무빙을 하면서 극한으로 Q를 쓴다. 마우스 여기다 갖다 대고 Q를 쓸게요. 그냥 던져요. 최대 사거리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진짜 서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차이 사정거리 싸움할 때 이게 말이 안 돼요. 이 성능이 말이 안 돼. 이제 진짜 뭐 누구나 개나 소나 오리아나 장인할 수 있어요 진짜로. 이거 그냥 최대 사거리로 그냥, 그냥 슥슥슥 써지는데 상대방이랑 거리 조절 계속하면서 오리아나 슥슥슥슥슥슥 스킬 큐더블유 계속 써지는데 이게 뭐 어렵나. 그쵸? 그냥 무한 kiting 되는데 이렇게 가지고 노는데 공을 최대 사거리로. 어때요? 개편하죠? 어쩔 거야 이거. 최대 사거리로 거리 조절 kiting 미쳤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야. 뭐 브랜드 W, 오리아나, 뭐 제라스 W, 신드라 W, 아리는 그런 스킬 없고. 이거 설정 되게 중요합니다. 이번에 생긴 설정이고, 이 특히, 특히 이런 벽에서 쓸 때 되게 체감이 커요. 왜냐면은 이런 거, 이런 미드에서 쓰는 거는 차라리 껐을 때 도움 되는 경우도 많거든. 내가 무조건 엿다 날리고 싶을 때 이렇게 딱 조금만 앞으로 한 발자국만 가서 쓰고 싶을 때 이렇게 쓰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런 벽 뒤에 있을 때 되게 체감 심해. 이런 거. 이제 여기다가 Q를 맞추고 싶어. 근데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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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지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무빙하면서 빨려요 이러면. 이게 아니라 난 여기서 최대 사거리로 쓰고 싶어. 그러면 이게 스마트키 쓰는 사람은 힘들단 말이야. 실제로, 실제로 이게 잘 안 돼요. 최대 사거리로 극한으로 못 써. 여긴가? 하면서 이렇게 빨려 막 앞으로. 근데 이거를 키면은 그냥 최대 사거리로 그냥 나가버리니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지금 내가 있는 자리 그대로 여기서 날릴 수 있는 최대 사거리로 날려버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죠 사실. 특히 이런 벽 뒤에서 스킬을 쓸 때 되게 중요하니까 저는 이거 무조건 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냥, 그냥 무조건이야. 이 설정 켜야 돼요. 그냥 이거를 키고 연습을 해. 이거에 맞춰. 그러니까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이거든. 이거를 키고 이거에 내가 적응을 해야 돼요. 이 설정에 맞춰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아. 차라리 그냥 무조건 키는 게 좋아요. 그냥 무조건이야 사실. 그냥 뭐 한 챌린저 돼. 나보다 롤 잘해. 그런 사람이면 인정. 끄, 끄는 거 취향 인정. 근데 여러분들은 켜야 돼요. 저랑 여러분들은 켜야 돼요. 이제 늙어서 이제 이런 거 거리 잘 못 잽니다. 예. 저도 옛날에 이런 거 칼각으로 쟀는데 요즘은 안 됩니다. 요즘은 제가 화면을 해상도를 바꾸고 나서 아, 이 거리감이 눈이 침침한가 이게, 아, 난시가 왔나 근시가 왔나 이거 뭐, 이거 뭐, 뭘 잘 안 돼요. 거리 조절이. 그냥 이렇게 싹 얼마나 편해. 최대 사거리로. 씨. 어 그냥 어, 최대 사거리 마우스 마우스 저희 끝까지 갖다 댄 다음에 응 포기하세요. 예, 죽이세요. 이번에 생긴 설정법이라서 꼭 여러분들 설정 키시고 롤 대승하시기 바랍니다. 거리 조절, 피지컬 야무지게, 스킬 야무지게 피하고. 그러니까 저걸 킴으로써 내가 또 무빙을 야무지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스킬도 야무지게 쓰고. 진짜 몰랐는데 카이라 고마워. 아, 그럼요. 꿀팁 알려줘야지 또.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